우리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박수치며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주를 향해 외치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의 영혼아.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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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손을 들고 찬양합시다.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주를 향해 외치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주를 향해 외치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의 영혼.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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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주를 향해 외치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의 영혼아. 아멘. 여러분의 영혼이 기뻐 뛰놀고 있습니까? 구원의 하나님을 향해 기뻐하십니까? 여러분 평생에 이렇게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내 입술로 고백하겠습니다. 내 입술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내 마음으로 하나님을 즐겁게 찬양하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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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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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황소를 드림보다, 황소를 드림보다 진정한 노래를 기쁘게 받아주시는 주님, 찬송을 부르며 영원히 섬기리 주님께 영광 돌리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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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내 입술로 하나님의 이름을, 내 입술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내 마음으로 하나님을 즐겁게 찬양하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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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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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황소를 드림보다, 황소를 드림보다 진정한 노래를 기쁘게 받아주시는 주님, 찬송을 부르며 영원히 섬기리 주님께 영광 돌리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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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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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여러분, 이 가사는 시편 몇 편으로 된 가사입니까? 육십구 편입니다. 다윗의 비탄시입니다. 우리 방금 찬양할 때 마음이 어떠셨습니까? 기쁘고 신나셨지요. 근데 정작 이 가사의 본 성경인 시편 육십구 편은 다윗이 아들 압살롬에게 생명의 위협을 받으며 도망갈 때 비통한 심령으로, 비참한 심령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구원하소서 하는 그 내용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다윗은요, 그 비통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다 구한 후에 하나님을 향해서 감사와 기쁨의 찬양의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그것으로 부족해서 옆에 있는 사람 보고 같이 기쁘게 찬양하자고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없는 그리스도인들만 소유한 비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넉넉하기도 하고 궁핍해지기도 합니다. 때로는 어려워지기도 하고 쉬워지기도 합니다. 때로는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합니다. 하지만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구원이십니다. 구원에 감사하는 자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구원에 감사하는 자는 항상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구원에 감사한 자는 모든 역경을 뚫고 사명 감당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간에 한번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시고 통성으로 기도할 때에요. 주님, 내 평생에 구원을 향한 확신과 구원에 대한 감사가 떨어지지 아니하는 구원의 감사의 샘물이 내 평생에 샘솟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번 합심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다윗이 비참한 가운데 주여 아버지 아들에게 목숨의 위협을 받으며 도망갈 때 그 기가 막힌 상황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 할렐루야 찬송을 한 것을 보았습니다. 진정한 노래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예배했던 것을 보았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내 평생에 풍족하나 궁핍하나 기쁘나 슬프나 좋으나 나쁘나 쉬우나 어려우나 언제나 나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언제나 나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은총에 감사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제자교회 언택트교회 모든 성도들이 성경을 펼칠 때마다 예배를 드릴 때마다 구원의 확신과 구원의 감사가 넘쳐나게 하시고 늘 구원에 넘치는 감사로 말미암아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모든 문제를 뚫고 뚫고 또 뚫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삶을 나아갈 수 있도록, 이 믿음의 경주를 다할 수 있도록 주여 구원의 감사가 늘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내 입술로 내 입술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내 마음으로 하나님을 즐겁게 찬양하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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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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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황소를 드림보다 황소를 드림보다 진정한 노래를 기쁘게 받아주시는 주님, 찬송을 부르며 영원히 섬기리 주님께 영광 돌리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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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우리 구원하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다 와서 찬양해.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께 경배 올려드립시다.
와서 찬양해, 사랑을 주신 주 찬양해, 사랑의 우리 주님 생명 주셨네. 소리쳐 찬양해, 기쁨을 주시는 우리와 찬양의 제사 드리며 주님께 경배해. 다 와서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 왕. 다 와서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 왕. 다 와서 찬양해, 다 와서 찬양해, 사랑을 주신 주 찬양해, 사랑의 우리 주님 생명 주셨네. 소리쳐 찬양해, 기쁨을 주시는 우리 왕 찬양의 제사 드리며 주님께 경배해. 다 와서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 왕. 다 와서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 왕. 다 와서 찬양해, 다 와서 찬양해, 사랑을 주신 주
찬양해, 사랑의 우리 주님 생명 주셨네. 소리쳐 찬양해, 기쁨을 주시는 우리와 찬양의 제사 드리며 주님께 경배해. 다 와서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 왕. 다 와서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 왕.
할렐루야. 여러분 미친 듯이 찬양해야 됩니다. 왜 아멘 안 하는지요?
아멘.
미친 듯이 찬양해야 됩니다. 아, 그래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일주일 동안요, 너무 우리가 세상에 물들어 있잖아요. 늘 세상 가운데 살고 있잖아요. 교회 왔으면, 예배하러 왔으면, 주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왔으면 미치도록 찬양해야 돼요. 큰 소리로 찬양하고 기뻐 뛰듯이 찬양하고 내 목소리, 내 마음, 내 절규를 다하여 찬양하고. 할렐루야. 그래 되어져야 됩니다. 이렇게요. 그래야 흑암 권세가 떠나가는 거예요. 그래야 세상 염려 떠나가는 거예요. 그래야 어둠이 물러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미친 듯이 찬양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세상에 물들어 있으면 물들어 있을수록 하나님과 멀어집니다. 세상에 물들어 있으면 물들어 있을수록 하나님과 떠나야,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우리는 그런 슬픈 역사를 반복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여러분 일주일 동안 열심히 성경 읽고 정오 예배 드리면서 세상 가운데 살고 있잖아요. 주일날 교회 오면 미친 듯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해야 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처음 불렀던 곡으로 미친 듯이 찬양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영혼이, 마음이, 여러분의 몸이 주님을 뜨겁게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큰 소리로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아멘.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아멘. 내 영이 주를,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기뻐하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주를 향해 외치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의 영혼아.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아멘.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아멘. 주여, 우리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의 영을 다하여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경배하오니 주여, 찬양하는 우리의 목소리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게 하여 주옵시며 주여, 오늘 이 시간 찬양하는 자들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주의 영광을로 받아주시옵소서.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찬양합니다. 기뻐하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주를 향해 외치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의 영혼아. 할렐루야. 너무 서서 우리 교인들이 찬양하기 때문에 우리가 캄보디아 사람들이 찬양할 때 밟는 이 스텝이 있어요. 나는 못해. 나는 못하는데 다음에 윤전사 가서 배워와가지고 우리 교인들 찬양할 때 부를 때 이 스텝을 다 하도록. 너무 이 뻣뻣해가지고 여러분이 결박당한 채 찬양하는 것 같아. 그래서 이 뭐, 이 뭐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던데 저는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아무리 그 캄보디아 우리 선교 가면요, 미국인인데 제가 가는, 제가 하는 세미나에 꼭 오시는 분이 있어요. 이분은 캄보디아 현지 남편 목사님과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캄보디아 현지인과 결혼해서 몸도 좀 이렇게 넉넉해요. 이분은 제가 가서 세미나를 하면 꼭 와요. 꼭 오는데 지금 프놈펜에 사는데 볼일이 있어서 캄퐁톰에 왔는데 내가 와서 여성 기도인 세미나를 하니까 날짜를 미루고 왔다는 거예요. 그 자기만 온 게 아니고 이번에 미국인이 한 다섯 명, 여섯 명이 왔어요. 그리고 세 명은 지금 캄보디아에 돌아와서 사역을 준비하려고 하는 분인데 데리고 온 거예요. 한 분은 내가 보니까 전에 왔던 분이더라고요. 그 다섯 분은 여섯 분인가. 그분은요, 막 너무 부드럽게 잘해요. 이렇게 막 잘 봐봐. 그분이 나한테요, 막 이렇게 가르쳐 주었거든요. 안 돼요. 저는 학교 다닐 때 착하게 자랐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이 춤을 추러 다녀, 다, 다녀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게 잘 안 되는. 여러분 아마 잘할 겁니다. 여러분은 별로 안 착했기 때문에 굉장히 잘할 걸로 내가 생각하는데 저는 아무리 해도 지금 안 되다. 지금은 비슷하긴 해요. 비슷하게 완벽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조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가서 좀 자세히 배웠으면 마스터 할 뻔했는데 이번에는 막 너무 바빠가지고 어, 실제로 그럴 시간적 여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윤전사가 배워오면 여러분이 다 스텝을 우리가 이제 캄보디아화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스텝을 다 밟으면서. 근데 그 스텝은 희한한 게요, 천천히 부르는 찬양도 가능하고 빠르게 <laughs> 부르는 찬양도 가능하고 뭐 다 그렇게 알아서 맞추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도 좀 배워서 그렇게 찬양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을 미치도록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께 더 집중하시기를 바라고 하나님께 더 매달려야 됩니다. 우리 교회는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가야 됩니다. 왜? 어, 저는 캄보디아를 다녀올 때마다 우리의 사명이 크다, 우리 교회의 사명이 크다, 또 우리 교회는 부흥해야 될 이유도 있다, 또 우리 성도들이 축복을 받아야 될 이유도 있다. 저는 그렇게 확실히 믿습니다. 왜? 캄보디아 사역을 지속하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 우리 교회도 시원찮은데, 그죠? 근데 우리는 캄보디아 사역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죠? 우리 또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우리 교회 안에 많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선교라는 이름으로 한 방향을 보고 함께 가고 있습니다. 윤양임 집사님이 이번에 캄보디아를 다녀오셨는데요. 처음에 우리 박윤수 권사님 자녀가 그런 말 하더라고요. 목사님, 윤양임 집사님이 그냥 이번에 선교비 내고 비행기값하고 다 내고 안 가면 안 되겠는지 물어보더라고요. 이래서 제가요, 안 된다고, 가야 된다고. 그래서 제가 윤양임 집사님한테 대답할 기회가 없어서 제가 그 다음날 성경 읽기 할 때 무조건 가야 된다고. 뭐 선교비 다 줘봤자 백오십만 원밖에 안 되는데 그 돈 받아가 내가 뭐 하겠냐고. 한 분이 가는 것이 중요하고 보고 오는 것이 중요하다. 아멘. 가는 것이 중요하고 보고 오는 것이 중요해요. 아마 이번에 윤양임 집사님은 가서 목사가 놀고 오는 선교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죠. 예. 내 죽을 고생하고 옵니다. 캄보디아 가면 죽을 고생하고 옵니다. 메시지는 메시지 드려야 되죠. 행정은 행정 드려야 되죠. 관광팀 모시고 가면 사진 다 찍어줘야 되죠. 사진 찍고 돌아오면 어제 내가 다 보존해가지고 단체 사진 다 내가 나누어 줬잖아요. 우리 선교팀들은 진짜 복됩니다. 최고의 가이드 김상섭 장로를 데려가지. 최고의 사진사는 아닙니다. 초보 사진사까지 데려가서, 그죠? 그렇게 어, 선교를 어, 들리고 이번에는요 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적자 났어요. 이 입장료가 다 올라버렸어요. 물가도 다 올라버리고. 그래서 좀 뭐 돈을 좀 더 받자는 말도 있었는데 안 된다고, 딱 멈춰라고, 무조건 그걸 끝내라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다 은혜롭게 그렇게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합니다. 미치도록 하나님 믿으시기 바라고, 성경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라고, 또 정말 캄보디아를 위해서 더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제자교회가, 언택트 교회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합니다. 미치도록 찬양하고 미치도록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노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캄보디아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캄보디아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땅이 되어지게 하시고 우상이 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캄보디아 선교를 위해서 물질로 헌신하는 손길들이 있사오니 하나님의 복을 그 가정들마다 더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미치도록 하나님을 사랑하고 미치도록 하나님을 찬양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다 와서 찬양해. 사랑을 주신 주 찬양해. 사랑해 우리 주님 생명 주셨네. 소리쳐 찬양해. 기쁨을 주시는 우리와 찬양의 제사 드리며 주님께 경배해. 다 와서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와 다 와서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와.